차 타고 갈게요. 저녁 먹으러 갑니다. 오케이. 이모네 연탄구이로 가자. 모텔처럼. 차에서 지금 음악 트는데 앞문은 닫고 뒷문을 저렇게 열고 다니는 심보가 뭐예요 도대체? 뒷사람도 들으라는 얘기인가? 신기합니다. 저희가 저녁 먹을 곳은 이모네 연탄구이. 곽사장이 와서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합니다. 경력 33년에 묵은지 김치란데네요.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네 연탄구이. 와, 고기 때깔. 항정살하고 목살입니다.
고기가 괜찮더라고.
아,
진짜.
상추쌈. 반찬이 김치, 이게 두부김치를 주고 김치에다가 또 무침 저 개인적으로 주고, 아, 김치를 종류별로 주시네요. 그냥 김치, 이거 무김치, 생채.
생채,
아, 각종 김치, 고기를 싸먹을 수 있는 김치들이 이렇게 있네요.
두부김치, 열무김치.
이거는 계란말이 주고. 오케이.
항정살은 금방이에요.
고기 맛있겠다. 찌개도 그냥 나오네요.
2는 해야 된대.
김치가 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청국장인데 청국장 맛이 엄청납니다. 아, 무김치도 맛있고. 이거 말아야죠. 짜자자잔.
혼자 오는 거를 생각해주는 그런 가게가 어, 그래.
많지 않아. 맥주 한 잔 줄까?
그냥 먹어.
그래.
그냥 먹어.
노래방은 되게 많아, 진짜.
그렇네요. 여기는 밥을 냄비밥으로 이렇게 바로 해서 줘요. 이렇게. 아, 뜨거, 씨. 그래서 누룽지로 국물까지 준대요. 오, 김이 폴폴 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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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이거 무슨 김치야, 저거?
이건 그냥 무생채.
청국장 국물에다가 소금김치 국물 좀 넣고 여기다가 참기름 조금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밥을 누룽지로 이렇게 해서 줍니다. 한번 떠주세요. 야, 해장의 굿인데 이게. 오, 야, 이게 3,000원짜리 국수입니다. 1인은 안 돼요. 2인분 시켜야 돼요. 3,000원짜리야? 이건 딴 거 없어. 육수만 먹어보면 알아요. 아, 열무를 엄청 많이 넣어주네. 와, 이게 다 열무예요. 이거.
나는 핸드폰으로 하는 줄 알고.
아, 카드 드렸어요. 카사님께 받아주시거든. <coughs> 까먹으셨어요. 손수, 이제 손수 계산하시네요. 이게 포스 창이 대부분 있는데.
이모가 이런 거 잘해.
아, 지금까지 다 필기를 하시는, 손수 하시는구나.
아니, 이것만 하고 살아서 이렇게.
아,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이번에 먹었는데요. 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맛있고, 맛이 있고, 예. 가격도 뭐 그런저런 괜찮고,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는 김치 주는 반찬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근데 조금 단점이 하나 있다면, 배고플 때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고기 굽는데 오래 걸려. 연탄불이라. 그리고 밥도 공깃밥이 아니고 직접 그 냄비에 해주시는 밥이라 시간이 좀 걸리고요. 그거 외에는 다 괜찮습니다. 아주 맛있네요. 그리고 국수도 3,000원인데 동치미 국물도 정말로 집에서 담근 것처럼 주시고, 근데 간이 좀 약간 심심할 수도 있어요. 수도권에서 먹는 거랑 좀 다릅니다. 그러면은 이모네 연탄구이 한번 와보세요. 근데 여기가 더 분위기 더 좋네요. 여기가. 이게 뭐 하는데요, 여기? 일단은 저녁 먹었습니다.